제가 어, 복음화 발전소 두레 모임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음, 성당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되게 뭐라 그럴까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중에 어, 너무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억지로 하게 되고 가기 싫고, 그 와중에 또 남편과의 관계도 나빠지고, 그러다 보니 고해성사를 보게 됐는데 하느님과 화해를 하래요. 근데 올바른 화해가 뭔지, 하느님하고 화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어, 말씀 공부 중에 이제 어떤 자매님을 알게 돼서 그 자매님이 또 우연찮게 제가 살고 있는 진천의 베티성지로 성지순례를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만나봐야겠다 해서 그분을 통해서 사실 이 둘의 모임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오고서 이제 기도훈련반에 들어오면서 제가 좀 처음에는 되게 이제 하-, 처음 오고 두 번 오고 자꾸 자꾸 오면 올수록 되게 행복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 깊은 기도라든가 그런 거 처음에는 잘 안 됐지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고, 또 다른 자매님들의 나눔을 통해서 또 저한테 어떤 은총이 받아들여지는지 되게 이렇게 전율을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거를 통해서, 어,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자매님들의 미소나 또 이사장님의 미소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아, 이게 기쁨이고 이게 행복이구나. 그런 와중에 저도 변하면서 남편도 조금씩 변해가는 걸 느꼈어요, 제가. 그래서 남편이 특별하게 내가 뭐 부탁한 것도 없고, 그런데 그러면서 차, 차츰차츰 관계도 좋아지고 또 아이들이 바라보는 시선도 되게 긍정적으로 돼서, 음, 되게 좋았고, 그 와중에 좀 힘들었던 점은 사실은 이렇게 실천적인 삶을 살라고 하셨는데 그 실천적인 삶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셨는데 여지껏 해오던 습이 있다 보니 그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런데 또 그거를 또 이제 옆에 이제 자매님들, 다른 자매님의 나눔을 통해서 아, 너도 저렇게 따라하면 되겠구나, 또 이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구나 하다 보니 어, 제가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예전에는 어, 남하고 비교하게 되고 어, 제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했는데 어, 제가 겪었던 그런 불행들이 지금은 오히려 은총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어, 시야, 시각이 바뀌니까 제 자신이 변하지, 변화된 모습이 제 스스로가 좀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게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어, 무슨 기분 좋은 일 있냐라는 그런 인사를 좀 받게 되고 어, 저도, 저도 모르게 이렇게 흥얼거리게 되고 성가를 어, 그러는 날이 많아지면서 아, 되게 이 은총이라 그럴까요? 이 시간을 허락해 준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이 복음화 발전소에서 또 이런 깊은 기도, 말, 음, 말조심, 일기 쓰기에 대해서 훈련받은 그 기회가 어, 저는 진짜 어, 지금 이 순간도 그게 흐려지거나 옅어지거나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를 어, 저 스스로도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느님.
본인 소개 잠깐만 해주세요.
예, 저는 진천에서 온 정양순 리디아입니다. 어, 저는 하느님을 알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어, 이 행복감이 어, 제가 주, 하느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지속됐으면 좋겠고, 또 이 행복이 우리 가족이나 이웃한테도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열심히 예, 앞으로 나아가는 정양순 리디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